만약에 본인 확인을 이제부터 제대로 하지 않게 되면 병원비 전체 100%를 환자가 본인 부담해야 됩니다.
맞아요. 네. 안녕하세요. 산소형제TV의 미니아빠.
슈니아빠입니다.
온 국민이 아셔야 될 내용이 있어서 저희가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네, 이거 정말 중요한 내용인데요. 이번 5월 20일부터 요양기관 본인 확인 강화 제도가 시행됩니다.
이게 쉽게 말해서 가까운 의원이나 병원에 방문했을 때 신분증이 없으면은 건강보험 혜택을 받지 못한다. 그래서 이제 신분증을 병원에 갈 때마다 들고 다녀야 되냐, 뭐 신분증 없으면 진료 거부당하냐, 뭐 이런 이야기들도 많이 있고, 이제 뭐 병원 측에서도 확실한 지침이 없어서 지금 좀 혼선을 겪고 있는 상황이에요. 제가 지금까지 나와 있는 내용들 좀 정리를 하고, 그리고 또 신분증을 만약에 깜빡했더라도 우리가 진료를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또 알아보겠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는 사실 이름하고 주민등록번호만 대면 병원에서 진료받을 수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한번 갔던 병원은 생년월일, 뭐 이름 정도만 얘기하면은 바로 진료를 볼 수 있었죠.
우리 어렸을 때 생각해보면 건강보험증 그 종이로 된 거, 예, 그거 들고 다녔어야 되는 것 같은데 어느 순간부터 그거를 들고 오라는 병원도 없고, 이게 생각해보면 이걸 항상 들고 다닐 수가 없는데 갑자기 아파서 병원 가야 될 수 있잖아요.
아, 맞아요. 약간 책처럼 생긴 거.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 확인하는 그 절차가 많이 생략이 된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이제 실명 확인이 확실히 안 되다 보니까 여러 가지 문제가 좀 생겼어요. 그 중에 하나는 이제 이름이 같은 동명이인, 심지어 이제 생년월일도 비슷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동명이인에게 잘못 처방이 나간다던가, 이거를 이제 악용한 분들, 특히 이제 수면제나 마약, 항정신성 약물 이런 것들을 대신 처방을 받는 그런 문제들이 생기면서 사실은 이게 제일 큰 문제인 것 같아요.
네. 네, 최근에 그게 뉴스에 굉장히 많이 나오고 뭐 스포츠 선수들도 이런 이슈가 있더라고요.
요거를 이제 막기 위해서. 네.
그래서 제가 경험했던 거는 그게 이제 외국인 분들 중에 국민건강보험의 혜택을 받으려면 일정 그 조건이 필요한데 그 조건이 충족되지 않은 분이 이제 다른 사람의 이름으로 접수를 한 적이 있었어요.
아이고.
근데 사실 우리는 외국인을 봤을 때 이 사람 이 사람이 이제 헷갈릴 때가 있잖아요.
그쵸.
확인할 수가 없으니까 그냥 남의 이름하고 생년월일 적어와서 이거다 이렇게 내면은 그렇게 접수해서 진료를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영 다른 사람이었던 거죠. 이렇게 건강보험 재정이 낭비되고 있는 측면이 있어가지고 본인 확인을 조금 더 확실하게 해야 된다, 이거에 대한 공감대가 많이 생기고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올해 5월 20일부터는 병원에 갈 때 신분증을 꼭 챙기셔야 돼요. 신분증이 만약 없다면은 진료를 거부당하는 건 아닌데 건강보험의 혜택을 받지 못해요. 진료비를 전부 다 내셔야 되는 겁니다.
네. 저희가 이전에 뭐 필수 의료 이런 영상에서 설명드렸지만 우리가 급여 진료라는 게 있는데, 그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진료를 봤을 때 원래 진료비가 뭐 몇만 원이다. 근데 이 중에 건강보험에 급여로 나오는 돈이 뭐 몇십 프로고 나머지 일부인 몇천 원만 본인이 내게 되는 본인 부담금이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동안 몇천 원 내고 병원 간다라고 얘기했던 거는 사실 보험금에서 나오는 돈이 플러스 돼서 병원에 들어가는 거예요. 만약에 본인 확인을 이제부터 제대로 하지 않게 되면 건강보험공단에서 나오는 돈이 없어지기 때문에 병원비 전체 100%를 환자가 본인 부담해야 됩니다.
맞아요. 네.
이게 비급여 진료랑 똑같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비급여 진료 비싸잖아요. 감기 때문에 병원 가도 그만큼 돈을 내야 되고 그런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병원 입장에서는 환자분을 생각을 해가지고 신분증을 다시 가지고 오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이게 이제 환자분 입장에서는 진료 거부라고 좀 오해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뭐,
사실은 이제 병원에서는 이제 진료비를 다 받으면 되거든요. 지금까지 몇천 원만 내다가 갑자기 이제 몇만 원 내라 그러면은 환자분이 좀 불편할 수 있으니까 집에 가서 이제 신분증을 가지고 오셔라 이렇게 안내를 다시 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를 좀 잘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병원에서 이렇게 본인 확인을 철저하게 할 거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는 이게 본인 확인을 제대로 안 하면 처벌을 병원이나 의원이 받게 돼 있어요. 과태료를 물게 돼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병의원에서 건강보험 혜택 받으시려면 신분증 가져오세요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겁니다.
그래서 이제 병원에서는 나중에 이제 피해를 안 입기 위해서 검사를 열심히 할 수밖에 없고, 이게 비슷한 게 편의점이랑 식당에서 이제 미성년자들이 술이나 담배 같은 걸 구매하고 거꾸로 나 신고 안 하려면 얼마 달라 이렇게 좀 협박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 이런 일이 병원에서도 똑같이 생길 수가 있게 됩니다.
네.
근데 이제 신분증을 확인해야 되는데, 이게 신분증이 우리가 이제 흔히 얘기하는 뭐 주민등록증도 있고 운전면허증 이렇게 있잖아요.
네.
근데 사실 이게 없어도 돼요.
일단 실물 신분증의 경우에는 행정기관이나 공공기관에서 발행한 사진하고 주민등록번호가 다 나와 있는 모든 신분증이 됩니다. 예를 들면 여권이나 장애인 등록증, 아니면은 국가보훈등록증, 외국인분들 같은 경우는 외국인 등록증 이런 것들도 가능하고요.
만약에 실물 신분증이 없다, 아니면 내가 이걸 계속 들고 다니기가 너무 번거롭다 그러면은 모바일 신분증을 신청해서 핸드폰으로 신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모바일 신분증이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처음 발급받으려면 운전면허증이 주로 이렇게 되는데 핸드폰으로만 되는 게 아니라 어플로 신청을 한 다음에 경찰서나 운전면허 시험장에 가서 발급을 받아야 돼요.
또 비용도 낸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걸 처음에 하는 게 좀 불편한데, 그래서 최근에 도입이 돼서 사용하려고 하는 어플이 뭐가 있냐면 모바일 건강보험증 앱이 있습니다.
아, 우리가 예전에 건강보험증을 들고 다녔던 거를 모바일로 옮긴 거네요.
네, 제가 여기 오늘 촬영하러 오는 길에 한번 다운받아서 만들어 봤어요. 그랬더니 신분증 사진 찍는 거 필요 없고 그냥 본인 인증만 해서 가입하면 쉽게 할 수 있고, 이게 약간 옛날에 코로나19 때문에 어디 들어갈 때 QR코드 찍었잖아요.
아, 예.
그거랑 비슷해요. 그래서 본인 인증 해가지고 내 모바일 건강보험증이 딱 됐다 그러면은 병원 갈 때 이 QR코드를 딱 해서 보여주시면 병원에서 그 QR코드를 찍어서 확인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만약에 내가 지금 병원에 가고 있어. 근데 신분증 깜빡했어. 그럼 다시 돌아가지 마시고 모바일 건강보험증 앱을 설치해가지고 발급을 받아 놓으시면 진료를 볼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지금 일시정지 하시고 지금 다운받아서 설치해 놓으세요.
네.
왜냐면 이거 한 번만 받아놓으면은 계속 평생 쓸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저도 빨리 해야겠네요.
네.
근데 이것도 힘들 수가 있어요. 갑자기 뭐 핸드폰이 배터리가 없다, 모바일 앱마저도 사용하기 어려운 상황에 있을 수 있는데 이럴 땐 어떡하죠?
그래서 이제 신분 확인에 좀 예외 사항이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신분증 발급이 안 되는 19세 미만의 미성년자들, 소아진료 할 때는 신분증이 필요 없어요.
아, 그러네.
네. 그리고 이제 응급 환자분들, 핸드폰도 없으니까 응급실로 가야지 라고 한다고 무조건 되는 게 아니고요.
<laughs> 맞아요. 근데 그렇게 하면은 돈이 더 나올 수 있어요.
<laughs>
만약에 응급 환자가 아닌데 응급실로 오면 비용이 엄청 많이 청구가 됩니다.
네. 네.
차라리 그냥 건강보험 혜택 안 받고 진료 보는 게 쌀 수도 있어요. <laughs>
<laughs> 그래서 이 기준이 응급의료에 의한 법률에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뭐 응급실에 진료 보고 나면 이게 비응급이라 돈이 많이 나옵니다 라고 하는 게 그게 법률에 해당되지 않는 경우에 비응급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해당이 안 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제 같은 병원을 좀 자주 가는 경우 임신부분들은 한 달에 몇 번씩 진료를 보러 가야 되는데 그때마다 신분증을 가져갈 필요는 없습니다.
네.
근데 한 번 신분 확인을 했다면 6개월 동안은 안 해도 돼요. 근데 이제 우리가 임신 전 기간이 한 10개월이잖아요.
네.
중기나 후기쯤에 한 번 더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분만병원들이 좀 센스 있게 이걸 해주시면 네.
네, 안내를 좀 해주면 좋고, 아니면 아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플을 빨리 설치해 놓으시면 뭐 신분증 확인해야 된다 하면 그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작은 병원 중환자실에 있다가 대학병원 중환자실로 옮긴다. 그럴 때는 개인 소추 폼이 없지만 진료 의뢰가 되거나 아니면 반대로 회송되는 경우에도 본인 확인 절차가 생략될 수 있습니다.
약간 응급실이랑 비슷한 개념이네요.
네.
그리고 진료 받다는 얘기는 신분 확인이 됐다는 거니까 진료를 본 처방전을 가지고 약국을 방문했을 때 이때도 신분 확인이 필요 없죠.
네. 네.
임신부분들이 아무래도 병원을 좀 자주 가니까 이 부분은 좀 신경을 써서 빨리 미리미리 어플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 대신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응급 상황이 생겼을 때 갑자기 배가 아파서 응급실에 갔다거나 아니면 진료 보는 병원에서 다른 상급병원으로 전원을 갈 때, 이럴 때는 신분증 확인을 안 하니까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네, 특히 이제 조기 수축이 와가지고 미숙아 분만을 해야 된다, 그래서 대학병원에 가야 된다라고 할 때 아무것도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근데 이제 문제는 태교여행 가거나 오랜만에 이제 친가나 방문을 했을 때 갑자기 병원에 가야 될 일이 생길 수가 있어요.
네. 네.
이럴 때는 신분증을 조금 꼭 지참을 하시고 어플을 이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만약에 이런 것들 다 여의치 않다라고 하면 응급실을 이용하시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법을 만들긴 했는데 지침이 사실 되게 지금 혼란스러워요.
엉성하게 나와 있습니다.
<laughs> 그 홍보도 아직 좀 제대로 안 되어 있고, 병원 입장에서는 신분증 확인을 하라는데 뭐 어떻게 하라는 건지, 그리고 이거 증거를 남겨놔야 되는 것 같은데 여러 가지 혼선이 있어가지고 빨리 지침을 내려달라 요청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홍보도 많이 필요할 것 같아서 저도 영상을 좀 찍게 됐어요.
이게 특히 나이 많은 분들 어플 사용하시는 것도 그렇고 신분증도 어디다 뒀는지 헷갈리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런 소식을 접하는 것도 늦기 때문에 이런 소식 꼭 부모님들 그리고 조부모님들께 전달해 주시고요. 가능하시면 저희 영상 공유해 주셔가지고 의료계에 큰 변화가 오는 것에 대해서 혼선이 생기지 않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부모님 핸드폰에다가 어플리케이션을 미리 다 깔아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맞아요.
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